자리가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
맞아요. 이 공간에서 여기밖에 안 되네요. 식세기 비스포크 자리 만들기 작업 전 영상입니다. 잠시 후에 작업 후 영상이 공개됩니다. 집 식기세척기 자리 만들기 철거 후 모습입니다. 청소 다 하고 이제부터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식기세척기 넣고 상판 올리고 인덕션 설치하는 겁니다. 실리콘 쏘기 전 모습입니다. 식기세척기 자리 만들었고요. 삼성 비스포크 식기세척기 실리콘 쏘기 전 상태입니다. 이제 실리콘 쏘도록 하겠습니다. 폰을 왜 두 개냐고요? 밥줄이 그러면 두 배로 들어오셨잖아요. 그 사람들이 왜 그 일단 요거 이 노, 녹, 녹화 중이니까 너무 디테일하게 알려주면 안 되고 궁금한, 궁금하면 찾아오세요. 우리는 더빙이 없어요. <laughs> 너무 리얼하게 찍어줘요. 완료 모습입니다. 왜냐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이 재미가 있어야 되잖아. 그래 있는 그대로 언제 편집하고 있어요. 찍어주고 실리콘 쏘고 여기 식기세척기 들어가면 됩니다.